안녕하세요, 포천시민 여러분. 지난번 줄넘기 영상 잘 보셨죠? 어떠셨어요? 너무너무 즐거우셨죠? 자, 이번엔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좀 어렵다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설명 잘 들으시고 함께 따라 하시면 너무 재밌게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동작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전주 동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허리에 묶었던 줄넘기를 풀어서 뒤에 딱 얹어놓고, 자, 전주 동작은 두 가지, 일 번, 이 번 있습니다. 일 번은 처음에 서른두 박자를 쉬고 나서 왼쪽 다리를 벌려서 왼손가락 하늘로 찌릅니다. 여덟 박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오른손으로 여덟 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번째 동작은 좀 어렵습니다. 아주 말만이요. 자, 뒤에 있는 동작 팔 감기예요. 팔에 줄넘기를 감는데, 자, 여덟 박자인데 네 번까지 감고 다섯 번째 방향을 바꿀 거예요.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보시기에는 좀 어렵다 느껴지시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뒤에서 굴리는데요. 네 번 왼쪽으로 감고 다섯 번째 방향만 돌려주시면 굉장히 쉬워요. 다섯 번째 방향 감고 세 번 풀어주시고 다시 반대편 손으로 바꿔서 앞뒤로 바꿔서 반대편으로 돌려서 처음 박자 네 번 하고 다섯 번째 다시 방향 바꿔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요렇게 손 팔은 돌리시고 발은 제자리에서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혼자 하는 거 보니까 어려우시죠? 그러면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해보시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음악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동작 팔자 돌리기 느리게 빠르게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자 돌리기를 처음에 느리게 네 박자, 그 다음 빠르게 네 박자, 또 느리게 네 박자, 그 다음 앞에 멈춤까지 네 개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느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느리게 느리게 멈춤 모으기.
자, 요 동작은 어떻게 하냐면 줄넘기를 이렇게 두 손에 모으세요. 그래서 넘어올 때 천천히 왼쪽부터 한번 느리게, 오른쪽 느리게. 자, 느리게 가는 건 줄이 음악에 맞추면 좀 빨리 돌아갈 거예요. 그 다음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시 느리게, 느리게. 그리고 나면 느리게 마지막 돌리고 나서 발을 뒤에서 넘긴 것처럼, 줄넘기를 넘긴 것처럼 딱 앞에 발을요, 뒤꿈치를 그냥 바닥에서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리고 줄넘기를 딱 거시면 돼요. 그런데 많이 앞으로 나오지 마시고 제자리에서 그냥 딱 멈춰주고 발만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느리게, 느리게, 빠르게 네 번 하고 느리게, 느리게 멈춤 그대로. 자, 쉬우시죠? 자, 그럼 요번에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 트롯과 함께하는 코로나십구 퇴치송 함께 불러요.
자, 잘 보셨나요? 어때요? 저희 선생님들 하시는 거 보니까 즐거우시죠? 자, 그러면 이제 가사에 맞춰서 본 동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 먼저 발 동작부터 설명드릴게요. 발은, 자, 어, 저희가 하는 건 좌우 벌려뛰기 여덟 박자예요. 그래서 좌우로 벌렸다가 모았다가 벌렸다가 모았다가 이렇게 여덟 박자 뛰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넘기는 계속 뛰면서 돌리실 거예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 너무 쉬우시죠? 그리고 나면 스윙하고 오픈을 할 거예요. 자, 스윙은 뭐냐 하면 요렇게 우리 아까 전주에 엇갈려지는 거 보셨죠? 요렇게 돌리고 나서 그냥 뛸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걸 저희 편안하게 에스 오 오로 합니다. 에스 오 오 오 앞으로 그렇게 설명할게요. 그래서 에스 오 오 오, 에스 오 오 오 이렇게 뛸 거예요. 자, 일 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좌우 벌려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S O O O, S O O O. 자, 즐거우시죠? 자, 일 번 동작 저희 선생님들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 번 동작 하고 나니까 이 번도 빨리 하고 싶으시죠? 빨리 설명드릴게요. 자, 이 번 동작은 아까 옆으로 벌리던 걸 이번에는 앞뒤 벌려뛰기. 앞으로 뛰고 모았다가 벌리고 뛰고 모으고. 그래서 저희가 앞뒤 벌려뛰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여덟 번을 하시는 거예요. 여덟 번 하신 후에 아까 하셨던 거, 아까는 한 번 하고 세 번 넘어 뛰었죠? 자, 요번에는 한 번, 두 번, 그 다음 두 번 넘어 뛰시면 돼요. 그래서 S S O O 두 번 넘어 뛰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S S O O S S O O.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선생님들 하시는 거 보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내가 필요해도 오늘은 안 돼. 오늘도 안 갈 거야. 낮에도 안 돼, 밤에도 안 돼, 당분간은 안 갈 거야.